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6월 8일 국가대표 A매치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체코 대 몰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체코의 약점은 득점력이다. 물론 리그 전반의 분위기나 팀의 특성도 상당히 공수전환이 빠르고 공격적인 팀이기는 하다. 다만 체코의 문제는 확실하게 상대의 블록을 격파하는 역량이 부족하다. 3월에 열린 경기에서도 1월에 지휘봉을 잡은 하세크 감독이 2승으로 꽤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모두 한 골 차이의 승리였다. 신임 감독도 팀의 단점을 해소하지 못했다고 봐야 한다. 몰타가 생각보다는 수비에서의 발전을 이루었다. 물론 여전히 공격은 답이 없는 상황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탈리아, 잉글랜드, 우크라이나가 있는 조에서 4실점이 최대였다는 점은 고무적인 성과였다. 산마리노, 리히텐슈타인, 지브롤터 같은 팀들이 한 번씩은 6골 이상의 대량 실점을 허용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몰타가 체코를 상대로는 실점의 폭을 더 줄일 수도 있다는 기대는 해볼 수 있다. 일단 체코가 전력 상황에서 위라는 점은 여전히 변함은 없다. 다만 기동력으로 상대 블록을 격파하는 데는 다소 부진한 흐름이고 몰타도 생각보다는 실점을 줄이는 역량이 좋은 편이다. 체코를 상대로는 공격은 몰라도 몰타가 실점의 폭 자체를 줄일 수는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체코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아르메니아 대 카자흐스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아르메니아는 슬로베니아에게 5백을 가동하는 극단적인 수를 썼지만 1대2로 패배하는 것을 막아내지는 못했다. 그래도 홈에서는 카자흐스탄을 상대로 꽤 공격적으로 나설 수 있다고 보고 있는 전력이다. 물론 아르메니아가 상당히 뒷심이 약한 편이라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 같은데 한 골을 넣은 지난 경기에서도 6분 만에 결승골을 실점하고 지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카자흐스탄의 경우는 늘 원정에서의 문제가 있다. 아시아에 가까운 지리적인 특성상 홈과 원정에서의 페널티와 어드밴티지가 극과 극이기 때문이다. 게다가 덴마크를 3대2로 잡아내면서 이변을 일으키나 하던 것도 홈이었고 0대5로 플레이오프에서 그리스에게 패하는 등 갈수록 예선에서의 성적이 좋지 못해졌던 것도 사실이다. 일단 원정을 가는 카자흐스탄의 페이스를 신뢰하기는 어렵다. 먼 거리가 원정에서는 페널티로 작용하는 것이 사실이다. 그래도 아르메니아가 뒷심이 좋지는 못한 팀이라서 어느 정도 골이 따라잡힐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않고 있다. 이번 경기 아르메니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알바니아 대 아제르바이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알바니아는 지브롤터를 3대0으로 격파했다. 일단 브로야와 아사니가 모두 공격 포인트를 생산하면서 걱정이던 공격수들이 감을 잡기는 했다. 다만 워낙 전력 차이가 컸던 매치라 알바니아가 상당히 할만했던 상황이었다는 것은 변함이 없다. 특히 아제르바이잔이 원정에서 약하다고 하지만 어느 정도 수비적으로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을 무시하기에는 어렵기도 하다. 아제르바이잔은 아시아에 가까운 지리적인 이슈가 있는 팀이다. 따라서 원정을 가는 상황에서는 아제르바이잔이 상당히 약점을 잘 드러내는 편이다. 사실 오스트리아와 벨기에를 상대로는 한 점도 승점을 따내지 못했을 정도로 전력 차이도 매우 큰 편이다. 물론 조에서 강팀을 상대로도 한 골 차이의 석패를 기록하는 등 수비적으로 발전한 모습은 보여준 적이 있었다. 기본적으로는 알바니아가 지난 경기에서는 전력 차이가 워낙 컸던 대진이었음을 감안해야 한다. 유로 예선에서 아제르바이잔이 원정에서 유독 약했고 전력 차이가 큰 팀을 상대로도 부진했지만 그래도 한 골 차이의 석패로 어느 정도 괜찮은 수비력을 보여준 적도 있었다. 이번 경기 알바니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루마니아 대 리히텐슈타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루마니아는 불가리아와 무승부를 기록했다. 결국 공격진이 지난 경기에서도 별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수비에 비해서 빈약한 창끝이 상당히 아쉬운 상황은 지속되고 있다. 물론 리히텐슈타인을 상대로는 공격진의 무게감이 뚜렷하지 못한 팀들도 활력을 찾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던 편이다. 승리를 거둘 가능성은 여전히 높지만 큰 점수 차이가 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리히텐슈타인은 일단 지난 경기 클럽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인 브로야에게도 실점하는 모습이었다. 그나마 산마리노, 지브롤터 같은 팀과 달리 실점을 커버하는 능력치 자체는 하위 전력 중에서 제일 낫다는 편이나 여전히 전력 차이가 큰 상황이라는 점은 변함이 없다고 보는 편이 좋을 것 같다. 일단 텐백을 가동하는 성향이 짙어서 하프라인을 넘기기 어려운 공격력의 팀이다. 루마니아는 창끝이 상당히 처참한 것은 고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리히텐슈타인이 전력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고 하지만 지브롤터나 산마리노 같은 팀들 중 수비는 제일 나은 편이다. 이번 경기 루마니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폴란드 대 우크라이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폴란드의 경기력이 상당히 밋밋하다는 평가를 듣고 있다. 그럴만도 한 것이 유로 예선 톱시드 팀이 플레이오프까지 떨어지고 말았고 플레이오프에서도 유효 슈팅 0개로 부진했기 때문이다. 특히 레반도프스키에게 크게 의존하는 팀 특성상 현재 레반도프스키가 전성기의 폼을 보여준다고 하기 어려운 현 상황에서는 공격력에서 한계를 드러내도 아주 이상하지는 않다. 우크라이나도 일단 지난 경기에서는 독일을 상대로 꽤 밀리는 모습이었다. 물론 독일의 전방 압박과 공격성이 3월부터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고 폴란드는 독일에 비하면 수비 난이도가 아주 높지는 않은 편이다. 물론 우크라이나도 상대가 수비를 할 때 이를 확실하게 공략하는 면모를 보여주기는 어려울 수 있다. 그나마 무드릭보다는 도브비크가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인다. 레반도프스키가 전성기의 기량이 아닌 폴란드인데 이를 감안하면 상대 공세를 우크라이나가 커버하는 것이 아주 어렵지 않아 보인다. 우크라이나도 폴란드가 앉아버리는 상황에서의 우려는 있지만 도브비크의 한 방을 기대해볼 여지는 있을 것 같다. 이번 경기 우크라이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스코틀랜드 대 핀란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스코틀랜드는 지브롤터에게 이기기는 했지만 2대0이라는 스코어가 좀 아쉽기는 하다. 그만큼 스코틀랜드가 보여주는 공격력이라는 점이 크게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는 못하다. 그나마 미드필더에서 맥긴이 풀어주고 맥토미니가 의외의 박스 타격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높게 평가를 해줄 수 있지만 결국 핀란드가 박스를 굳히는 상황에서의 대응이 문제가 될 소지는 있을 듯하다. 핀란드는 포르투갈이 측면을 공략하는 것을 1대1 상황에서 돌파하기는 무리였다. 물론 박스 안에서 5명이 배치되며 상대의 중앙 돌파를 최대한 막아세우는 모습은 꽤 인상적이다. 포르투갈의 공격과 스코틀랜드의 공격 차이는 상당히 차이가 큰 편이기도 해 핀란드가 지난 경기에서 보여준 수비 능력이 전부라고 볼 수는 없다. 푸키가 킬러 본능을 살려서 두 골을 기록한 점도 나름 칭찬해줄 수 있다. 일단 스코틀랜드도 공격력에서 윙어들이나 넘버나인 선수들이 확실한 면모를 보여주는 것까지는 아니다. 핀란드도 블록을 박스 안에서 세워서 5백을 만드는 모습도 보인 만큼 스코틀랜드가 미드필더진의 공격 역량이 좋다고 하더라도 성과를 100% 확신하기는 어렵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